잘나가는 서준 씨의 선택, BMW 스마트 할부 프로그램. 삼십 대 직장인 서준 씨, 갖고 싶었던 BMW를 알아보고 있네요. 직접 보고 싶은 마음에 전시장으로 향합니다. 이런, 한눈에 반해버렸네요. 일반 할부로는 선납금 천만 원을 내도 삼십육 개월간 백만 원이 넘는 할부금을 내야 하는 서준 씨. 고민하던 중 스마트 할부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할부는 같은 선납금을 내도 월 할부금이 절반가량으로 낮아지게 되는데요. 어떻게 일반 할부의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을까요? 바로 BMW 파이낸셜 서비스에서 삼 년 후에 중고차 가치를 보장해주기 때문입니다. 즉, 차량 가격에서 중고차 가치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과 이자를 삼십육 개월간 나눠내기에 월 할부금이 절반 가까이 낮아진 거죠. 삼 년 후 계약 만기 시에는 차량 인수, 반납, 재금융 세 가지 옵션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차량 인수는 타던 차를 계속 타고 싶을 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계약 시 보장된 중고차 금액을 지불하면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모델로 바꿔 타고 싶다면 반납 옵션으로 중고차 처분 걱정 없이 재구매 혜택을 받아 구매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재금융은 차는 유지하고 싶지만 보장된 중고차 금액을 일시불로 지불할 수 없을 때 금융을 연장해주는 옵션입니다. 월급으로 낼 수 있는 월 할부금에 안심이 되는 세 가지 만기 옵션까지 서준 씨가 스마트 프로그램을 선택한 이유를 아시겠죠? 지금 바로 BMW 스마트 프로그램을 만나보세요.
We create our time anew. Bring the future into view. We embrace the